전상에 하나 옮기고, 일식에 하나 옮기고. 밤시크 8개. 인챈트 돌려야지. 또 터지는 거 아니야, 저번처럼? <laughs> 둘 다 내일 가? 둘 다 내일 보는 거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이거 악몽이 또 시작되는 거 아니야? 저번에 9개 돌려가지고 터졌잖아. 8개만 돌릴까? 행운도 먹고 돌리자. 쫄린다. 또 터지면 레전드다, 이거. 9개 돌릴까, 9개. 저번에도 9개 터졌잖아. 우와! 터졌어, 터졌어! 9개 또 터졌어. 9개 또 터졌어. 이거 껴야 돼. 얘 껴야 돼, 이제. <laughs> 웃음을 줬잖아. 9개 또 터졌어. <laughs> 장난 아니다. 기쁨을 주네, 내가. 부섭 아니에요. 야, 이게 또 터졌어? 울고 싶다.
또 일어났어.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일이 또 일어났어. 나에게 이런 저주가? 아, 8개 있어야 했나봐, 8개. 슬프다. 어쩔 수 없는 일인가 봐. 아, 내가 꺼야 될 것 같은데? 어, 이거 진짜 우울한데? 어, 왠지 밤식 하나 더 먹을 때까지 할 것 같은데. 와, 이거 진짜 내가 오늘 꺼야 될 것 같은데? 오늘 내가 그만해야 될 것 같아. 이게 무슨 일이냐고. 아, 진짜 9개 해야 되겠다. 10개 해야 되겠다, 10개.